예, 오늘은 예, 한글 궁체 정자 문장 쓰기 첫 번째 시간으로 예, 명랑한 새아침이란 글자를 예, 써보겠습니다. 예, 제가 공부한 것은 꽃들 이미경 선생이 쓴 한글 서예란 책을 가지고 공부를 했는데 그 책에 따라서 예, 영상을 예, 준비해 봤습니다. 그럼 예, 글씨부터 먼저 쓰고 구조에 대해서 같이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눈에 잘 보이도록 예, 결선을 미리 그어 놨고요. 예, 이렇게 글자를 쓰고 이 글자에 대한 짜임, 예, 서예에서는 그걸 결구라고 그러죠. 예, 결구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글은 예, 기본적으로 이 모음이 어디에 있는지 그거를 먼저 살펴서 그걸 기준으로 삼으셔야 됩니다. 예, 오늘 쓴 글자들은 전부 모음이 오른쪽에 위치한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, 이 오른쪽에 위치할 경우에 예, 우리가 중심선 요 뒷줄을 말을 하는데요. 요 뒷줄에 전부 다 일치를 시키면 되겠습니다.
그래서 모음이 오른쪽에 오는 이런 구조일 때 요 뒷줄에 모음이 예, 일치하도록 만들어주고, 그렇게 될 경우 앞에 자음의 시작 부분을 앞선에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. 예, 그럼 이 가로와 세로의 그 비율이 어느 정도 되느냐면, 일반적으로 가로를 일로 잡았을 때 가로가, 아, 세로가 두 배 정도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뭐 세밀하게는 뭐 일 대 일 점 팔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, 예, 뭐 그런 기준으로 해서 쓰시고 나중에 뭐 쓰는 거에 따라서 조금씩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일 대 이로 해주고, 어, 모음이 오른쪽에 올 때 뒷줄 맞추고 앞쪽은 예, 자음의 시작을 맞춰주면 되고요. 그렇게 했을 때 이 가로 전체 길이에서 자음 공간을 예, 반을 잡아주고 나머지는 모음 공간 혹은 빈 공간으로 맞추시면 됩니다. 랑자도 마찬가지 요 뒷줄 세로를 맞추기 위해서 리을의 시작을 앞줄에 맞추었고요. 그 반 정도 되는 위치에 예, 자음 폭을 맞추고 나머지 반은 예, 빈 공간으로 남겼습니다. 한자도 마찬가지죠. 예, 시작을 이렇게 맞추고 뒤쪽 맞추고 그 중심쯤에 히읗이 예, 위치하도록 예, 이렇게 다 맞추었습니다. 자, 그 다음 어, 받침이 나왔는데 받침이 올 경우에는 받침도 요 세로줄에 뒤쪽에 다 일치를 시킨다 이렇게 예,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다 일치가 되죠. 예, 거기에 맞추고 앞은 이응이 올 경우에는 이응을 전체 칸에서 예, 반은 남기고 반을 예, 이응의 공간으로 메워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죠. 앞쪽은 남기고 뒤쪽은 예, 붙여서 예, 칸에 차지하도록. 그 다음 이런 니은이 올 경우에는 니은의 요 시작 부분을 앞 자음, 자음의 중심에 위치해 주게 되면 글씨가 예, 안정적으로 됩니다. 물론 뒷부분은 세로줄 끝부분에 같이 맞추어 주고요. 그 다음 미음도 마찬가지 예, 뒷부분은 뒤에 맞추고 앞 시작을 요 자음의 중심에 맞추어 주면 안정적인 예, 글씨를 쓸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리고 그 다음 오늘 예, 이 아자가 나왔는데 아자는 어떻게 맞추느냐면 자음의 앞쪽 끝 여기가 되겠죠. 여기랑 예, 같이 맞추면 되겠습니다. 요 자음들은 좀 더 앞부분보다 뒤가 올라가니까 요 뒤 끝나는 부분이랑 여기랑은 절대 만나지 않게 예, 해주는 것이 예, 중요하고 항상 자음의 앞쪽 끝에 맞춰주도록, 한자도 히읗의 끝부분 여기에 맞췄죠. 맞추고 아는 아대로 이렇게 맞추면 되겠습니다.
그 다음 이렇게 명자처럼 여가 모음이 올 때는 이 여자의 폭을 자음의 폭이랑 똑같이 이렇게 높이를 맞추면 예, 되고요. 애가 올 때는 애자는 요 자음의 중심, 중심에 맞춰주면 예, 그 균형이 맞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점의 특징에 대해서는 아직 말씀을 안 드렸는데 지금 말씀을 드리면, 점은 끝을 가볍게 대어서 누른 다음 어, 수평으로 빼고 들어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끝이 가볍고 몸통이 굵고 끝은 가벼운데 부드럽게. 자, 다시 끝부터 눌러주고 그 다음에 모은 다음 왔던 길로 들어주면 예, 점의 모양을 만들 수 있겠습니다. 자, 아자가 올 때 요 점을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여자는 두 개의 점이 서로 마주하듯이 윗획은 예, 요렇게 되고요. 아랫부분은 요런 모양이 되어서 손이 서로 마주한 느낌입니다. 특징은 윗획은 아랫부분이 평평하고 위가 둥글게, 아래획은 윗부분이 직선이고 아랫부분이 둥글게, 예, 그 모양으로 만들면 되는데, 자, 써보겠습니다. 물론 북것부터 살포시 놓고 아래쪽 직선 위가 둥글게, 아랫부분은 놓고 바깥쪽이 둥글게 요렇게 예, 빼주면 여자의 예, 점 운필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 애자가 나오는데 애는 획과 획 사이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쉽게 점으로 이렇게 콕 찍기 쉽는데, 이렇게 되게 되면 나중에 글자 이렇게 선을 긋고 보면 글자가 중심이 이렇게 처져 보입니다. 예, 그러면 좋지 못한 예, 획이 되니까 짧다 하더라도 이것은 정확하게 가로에 분필하듯이 찍고 이렇게 그어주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 해줘야만 이렇게 다시 세로획을 붙인다 하더라도 전체적인 중심이 처져 보이지 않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운필은 가로획의 머리 부분인데 머리를 가볍게 해서 그어준다. 예, 이렇게 운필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점, 예, 여자, 애자의 그 점을 이야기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모음이 두 개가 올 경우에는 앞에 있는 모음은 자음의 크기보다 살짝 자음을 덮어주는 기분으로 살짝만 높게 해주면 예, 되겠습니다. 그렇게 하고 뒷 세로를 길게 해서 전체적인 크기를 맞추어주고 아래 위 여백이 예, 같이 떨어지도록 해주면 이 글자에 대한 예, 짜임이 되겠습니다. 아자인 경우, 아, 이것처럼 이제 받침이 없는 경우에는 예, 요 자음이 요 전체에서 삼 등분을 했을 때 예, 삼분의 일 그 중심에 있다라고 보시면 예, 됩니다. 그렇게 해서 아래 위 공간을 띄워주고요. 예, 그 중심에 자음을 예, 위치시켜주고 나머지 예, 세로획 모음을 꺼서 그 중심을 잡으면 되겠습니다. 예, 침자도 마찬가지죠. 예, 모음이 뒤에 왔으니까 뒤쪽 기준을 맞추기 위해서 자음의 시작을 앞쪽에, 물론 발은 이때는 좀 뻗어나갑니다. 세자처럼 똑같이 음, 그렇게 해서 앞줄 맞추고 그 중심 중간까지 잡아준 다음 그 부분 맞추고, 예, 받침은 또 그리고 절대 이 모음이랑 닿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빈 공간을 아주 절묘하게 살려서 그 자리를 예, 잡아주면 예, 되겠습니다. 예, 이렇게 균형 잡기까지는 한 글자를 예, 많이 반복하는 것이 좋습니다. 제가 말씀드린 이 특징을 예, 기억하셔서 하나씩 하나씩 많이 반복해서 예, 글생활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예, 좋겠습니다.